안녕하십니까. 노래법향 인드라스님 왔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법향 나눠볼 곡은 아주 추억 어린 노래예요. 여러분들 모르실 수도 있어요. 사랑도 미움도 라는 노래인데요. 아, 요거 어떤 노래인가 살펴보기 전에 기도 먼저 해야죠. 그죠? 자, 합장. 나의 고통과 슬픔이 소멸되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기를 기도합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들 더 많이 사랑하기 위해서 진정으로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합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존재가 행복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여러분 행복할 준비 되셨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에너지를 자꾸 바꾸고 기운을 바꾸고 하는 게 나를 위한 길이고 내 주위에 있는 분들 좋게 만드는 인연을 짓는 일이에요. 내가 기분이 우중충하고 다운되어 있으면 옆에 사람들이 다 눈치 봐요. 그죠? 그래서 자, 에너지, 에너지 전환이 참 중요한데 오늘 준비한 노래는 사랑도 미움도 어떤 노래인가 불러볼게요. 사랑하는 마음을 갖지 말자. 미워하는 마음도 갖지 말자. 사랑하는 마음은 너무 외로워. 미워하는 마음은 더욱 괴로워. 아하, 사랑에 빠지지 말자. 미움의 뿌리가 되기 쉬우니. 일 절 끝! <laughs> 들어보셨어요? 예, 우리 앞에, 앞에 여기 두 분은 못 들어보셨죠?
아니요.
아직 어린애들이시네요. 이 노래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칠십 년대 후반인가 팔십 년대 초반인가 아마 제가 초딩, 중딩, 중딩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laughs> 요즘, 예, 예, 그때 아마 불려졌던 노래 같아요. 권은경 씨가 불렀어요. 지금은 고인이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 노래는 어릴 때도 이렇게 와닿았지만, 어, 이 노래가 왜 이렇게 와닿나 했더니 부처님 말씀이에요.
부처님 최초 설법이에요. 자, 일 절은 사랑하는 마음 갖지 마라. 왜냐? 사랑하는 마음은 너무너무 외롭더라. 아니, 노랫말 쓰신 분이 약간 바꾸긴 했죠. 약간 살을 붙였어요. 또 미워하는 마음을 갖지 마라. 미워하는 마음은 더 괴롭더라. 아, 사랑에 빠지지 말자. 미움의 뿌리가 되기 쉬우니. 이 절은요. 사랑도 미움도 없는 사람은 근심 걱정 외로움 없을 거야. 사랑하는 마음은 너무 외로워. 사랑하는 마음은 너무 외로워. 제가 두 번 했네요. <laughs> 미워하는 마음은 더욱 괴로워. 아, 사랑에 빠지지 말자. 어떻게 된다고요? 사랑이 곧 미움의 뿌리가 된다. 자, 이 말씀은 있잖아요. 부처님 최초 설법이에요. 사성제, 예, 그 고집멸도의 그 고제, 고통 속에 들어가는 법문이에요. 부처님 최초의 설법하신 말씀을 이렇게 이렇게 풀어서 노래를 만들었는데요. 자, 팔고를 설명하셨어요. 이, 이 고통 속에 고집멸도 네 가지 고통 속에 고, 고에 해당되는 게 여덟 가지더라 해서 팔고, 여덟 가지 고통이더라, 괴로움이더라. 이게 뭐냐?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생로병사, 나고, 늙고, 노, 병사, 병들고 죽고, 그 다음에 애별리고, 원증회고, 구부득고, 오음성고, 이렇게 해서 여덟 가지예요. 자, 생로병사는 이해하셨죠? 우리가 태어나는 사람들은 하, 태어나서 병들고 늙어 죽는 걸 면할 수가 없어요. 고통이죠. 그 다음에 애별리고, 사랑하는 사람은 자꾸 헤어져서 슬퍼요. 부부가 살다가 한 사람이 먼저 세상 떠나고 아무리 애틋한 부부라도 슬프죠. 애별리고, 또 결혼 못해서 어, 또 뭐 반대해서 어떤 이유로든 나는 니를 좋아하는데 니는 나를 안 좋아하고 이래서 하여튼 고통이 끊이지 않는 게 애별리고, 그 다음 원증회고, 원수는 자꾸 만나줘요. 그리고 만나줘서 또 괴로움을 주고받으면서 살게 돼요. 원증회고. 그 다음에 구부득고, 구하는 것은 얻기 어렵더라. 우리가 자꾸 구하려고 하는 게 잘 얻어지지 않더라. 그 다음에 오음성고. 오음이라고 하면은 이제 오온이라고도 하는데, 이제 불교에서 색수상행식이라 그래서 색수상행식, 뭐 우리가 뭐 보고 듣고 맛보고 막 생각하고 모든 이런 거를 설명해요. 이, 그 욕망이 오음성고 너무 치성해서 막 일어나서 고통이더라, 괴롭더라 해서 팔고, 이 여덟 가지, 여덟 가지 고통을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이 노래는 제가 볼 때는 애별리고에 들어가는 본문인 것 같아요. 사랑하는 마음을 갖지 마라. 왜냐고요? 이 사랑이 변해서 미움으로 변해요. 여러분 그렇죠? <laughs> 자, 참 이게 아이러니한데 지금 여러분 사랑하고 있는 사람이 곧 원수가 될 거예요. 이렇게 말한다면 어때요? 조심하면서 사랑해야 되겠죠. 나쁜 인연으로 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좀 더 양보하고 배려하고 사랑하고 좋아할수록 감정을 조금 더 내려놓고 거리를 두고 안전거리 유지 해가면서 부처님 법문을 우리 생활에 어떻게 잘 접목해서 내가 지혜롭게 현명하게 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네, 이 노래에서 바라본 우리가 이제 우리 삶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한번 비춰보는 거죠. 그래서 음, 외우셨나요? 여덟 가지 고통이 부처님 뭐라 그러셨어요? 생로병사, 애별리고, 아주 사랑하면 자꾸 이별이 다가오니까 우리가 좀 덜 사랑하면은 이별이 좀 빨리 안 올 것 같잖아요. 맞죠? 그래서 옛날에 우리 어, 부모님 이런 말씀 하셨어요. 깜짝사랑 영이별이 돼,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막 갑작스럽게 막 후끈 달아버리는 사랑이 푹 식는다 이런 얘기죠. 양은 냄비처럼. 그래서 뭉근히 가야 되는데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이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다 부처님 말씀이더라고요. 애별리고 원증회고. 미워할수록 자꾸 그 인연이 자꾸 다가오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요즘 과학적으로 증명된 물리학, 양자물리학, 그래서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면서 유행이에요. 왜냐? 미워하고 싫어하는 마음을 자꾸 내면 그게 자꾸 끌려와요. 이 우주의 법칙이 그걸 자꾸 데려다줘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즘 코로나가 너무 기승을 부리잖아요. 코로나 걸릴라 조심해라. 코로나 걸릴라 야야 니 코로나 주사 맞았나. 코로나 걸릴라 걸릴라. 이 말을 꺼낼수록 걔들이 저거 부르는 줄 알고 자꾸 온다니까요. 그냥 무심히 바라보세요. 진짜요. 감기도 어른들이 감기 들라 감기 들라 감기 들세라 감기 조심해라 감기, 이 감기가 자꾸 지 이름을 들먹거리니까 자꾸 다가오는 거예요. 그냥 건강해라 이렇게 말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진짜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런 법칙이 어, 잘 되도록 좋고 희망적이고 크게 메아리를 쳐서 내 생각을 크게 발언을 하면 크게 이루어지는데, 아이고 내만 잘 되라 내만 잘 되라 내만 잘 되라 우리 집 식구들만 잘 되라 잘 되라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원을 크게 발언을 하면은 크게 다가오듯이 우리가 이제 아까 코로나 얘기도 했고 감기 얘기도 했는데 미워하는 원증회고에서 이 얘기 나왔다 그죠?
미워하고 싫어하는 건 나 저거 싫어, 안 할래, 싫어, 안 할래, 이거 부정적인 생각이 나를 거기에 가두게 돼요. 그래서 원증회고, 미워하는 마음을 적게 내고 내지 않는다면은 뭐가 다가와도 그저게 미운 게 자꾸 다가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럴 것 같죠? 자, 그 다음에 어, 구부득고, 어, 자꾸 구하는 거, 얻으려고 하는 거 어, 안 얻어진다고 부처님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은 자연스럽게 인연을 끌어당기는 공부를 해서 조금, 어, 조금 적게 구하고 적, 적은 것에 만족을 한다면 이 고통도 조금은 옅어지겠죠. 그 다음에 오음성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 피할 수는 없지만 좀 부처님 닮아가면서 느긋하게 그러려니 흘러가려니 지나가려니 하면서 이렇게 마음을 배꼽 밑이 아니라 발바닥 밑에다가 딱 붙이고 심호흡 깊이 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가 조금 더 조금 덜 짜증나고 조금 덜 부대끼고 살지 싶어요. 그래서 어, 사랑도 미움도 어, 우리 일 절 앞에 한번 불러볼까요? 사랑하는 마음을 갖지 말자, 미워하는 마음도 갖지 말자. 왜냐고요? 그게 다 고통의 뿌리가 되니까요. 여러분, 암튼 이 더위 잘 이겨내시고 또 우리가 건강하기를 발원해서 면역관리 잘하고 따뜻한 물 잘 먹고 잘 걷기 운동하고 정진하고 수행하고 하면서 우리가 더 좋은 날, 점점 좋은 날로 살아가기로 해요. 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기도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나의 고통과 슬픔이 소멸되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기를 기도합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들 더 많이 사랑하기 위해서 진정으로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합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존재가 행복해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성불하세요.